빠르네. 저 립 안 먹어.
아, 또 립 먹어야지.
재련 먹으려고.
재련 있어 여기.
휴토니가 공 같기도 하고. 오, 레나 뭐야? 휴토니 공일지도. 여기군.
뭐 저기 한타냐?
선레퀴엠.
저기 한타야?
얘네 얼렸어.
나이스.
옆에.
오호! 나 왜 안 죽었냐?
트리플 킬. Quadra kill. 죽었다. 여기, 거기 가면 안 되는데. 맞아. 끌고 가. 이거. 구석으로 불자. 아이. <laughs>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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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케이.
내가 돈다. 와, 짱이야. 재려운 공이네.
재련이 공이야?
아니다.
나 왜 이렇게 느리냐?
우리 너무 Y존에 있는 거 아니야? 키보드 죽었어.
오, 뭐야, 맞았네?
와, 나이도. 클리브가 데려갔나봐. 클리브 그러면 잭 상태. 키보드 배터리. 키보드도 배터리가 있어? 하하.
잘못 샀다.
아, 나 이렇게 느리냐?
우와.
아, 싸우면 애들 다 잡고 있어. 내가 뭐 할 게 없어.
그니까. 하는 거 없음.
아, 뭐, 아, 꼈어, 씨. 어우, 레나 빠르는 거 보소.
무시, 무시.
어, 딱 구석에 박아버리기. 오, yes.
좋은데요?
어, 뭐야.
뭐야? 왜 잘했어? 클리브 가운데.
어허.
가자. 애 나온다. 바지는 언제 샀지?
응? 하이. 어, 바로 도망가는 거죠.
오, 봐야봐, 얘 뭐야?
오오오오. 역시 바야바.
사기잖아. 아니네, 휴톤도 탱이네. 제레온도 탱인데 왜 이렇게 흐물흐물한 거야? 싸운다! 여기, 여기, 여기. 나 핵펀치 맞기 싫어. 안 돼. 꽝. 제발. 와. 나 너무 아픈데? 저기요. 오! 이걸 살았다. 나오는 거 기다려야겠구나. 뭐야?
뭐 얘네 1분도 못 깼네?
아니, 그만 좀 옮겨봐.
아.
어쩔 수 없었어.
아, 그렇게 인정함.
난 죽기 싫어. 어? 가자, 전투의 민족.
어? 쉣? 좆됐다.
왜 애들 잘 받아줘.
아이, 개 아파.
떨어뜨렸는데.
오, 만기? 어, 뭐야, 만기, 뭐야, 니가 때리지 않았어?
근데 그거 비단양 뿜무하고 있으면은 뭐 때려도 안 돼.
잘 풀리던데? 그래서 다시 들어갔던 건데, 뭐야. 아, 저 내 전지야?
에?
아, 그러네. 전지 새끼 또 일 안 하네? 역시. 미야. 아, 미야 개피대. 에이.
Don't touch, don't touch.
우리 한타 너무 오래 하는데, 한 곳에서?
죽었어. 후퇴하자. 안 되겠다. 레나짱. 아. 아! 아!
야야야야, 씨, 깜짝아.
아!
너도 왜 죽었어?
루시 뭐야? 루시, 루시, 루시. 우리 탱커들. 사적인 얘기야.
응, 원딜들 다 싹싹 쏘 누워.
내가 해킹도 있는 애들 있다. 너 못 가. 너 못 가. 못 간다. 못 간다. 못 간다. 안 못 가.
우리 맘대로 우리 맘대로.
나 특성 뭐 들었지? 어.
이제 장갑 좀 사야겠다. 나오는 거야?
야! 아, 근데 이동 속도 왜 이렇게 느리지? 이렇게까지 느렸나?
클! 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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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. 미아 나오면 좋을 텐데 미아가 안 나온다.
못 나오는 거야?
미아 나오면 공 쏠려 했는데.
아, 이거 미친!
뭐야? 왜?
<laughs>
왜?
포탑!
와.
와, 깜짝 놀래라.
아, 나 또 클리브. 미아 영대스 지향 쪼조.
응?
우리 보고 미아 좀 죽여달라는 건가 봐.
미아라 한 번도 안 죽였었나?
근데 0대시야, 쟤.
와, 뭐야?
왜지? 넘어뜨리는 건 많이 봤었는데.
아니,
뭘 하는 건 봤는데 안 죽네. 왜지? 존나 살인데.
응, 살이긴 살했지. 존나 살했지, 저 정도면.
여기 있다. 미아, 여기 있어. 미아 보면 바로 공 박아야겠다.
좋은 생각. 아, 나 아까 미아 딸 수 있었긴 했는데 루시 먼저 따버렸어.
그래?
무엇일까요? 어?
아, 안 돼! 아! 루시 개피, 루시 개피.
확인.
네, 도망갔나 봐. 미아 찍어. <laughs>
미아가 뭐야?
또 살인네, 자식.
미아 여기 있다. 어? 와, 또 도망가는 거 보소, 미친.
존나 잘 도망간다.
아.
도망가.
아! 아!
아.
미아 죽였다. 그만해. 아니다, 설정해.
님 막아야지.
40원만. 40원만.
Hi.
40원만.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.
어, 뭐야? 응?
읽어볼까? <laughs> 짱이고만.
소름 돋네.
잘했어.
아, 이 개똥 싸고 있는데 지금?
야, 그만해.
티모시 같은 거 본다 레나랑.
아야, 아야. 뭐야, 얘 언제 또 공쳤어? 에바잖아. 궁을 언제 또.
내 영향도 없지 않아 있을 거야.
아, 이걸, 오! 아, 근데 뭘 할 수가 없다. 살려줘서 고맙다.
누가 중리됨? 응?
내가 정리됐어.
아.
깨러리. <laughs> 쓸모없는 깨러리가 왔다.
뭐 딜은 나쁘지 않은데?
열심히 한데 이조리 앞에서 다 죽여버려. 진짜 할 게 없어. 뭔 각인가요? 생각해봅시다.
어, 뭔가 잡았어.
트루퍼 잡았다! 트루퍼 잡았다! 트루퍼 잡았다!
나이스 나이스. 하.
그럼 5번 깨러 가지. 어쩔 수 없지. 저 막타를 안 치네. 아야. 아, 존나 아파요.
아, 포탑 진짜 졸라 쏘네 포탑 개새끼 진짜.
미쳤나봐요.
야, 전지다 빨리 싸워봐.
싸워 얘들아, 왜 일을 안 해?
그니까 얘네 일 졸라 하네. 지능이 딸려 얘네.
아, 진짜 미아 새끼 진짜. 주님 곁으로 보내드립니다. 아, 저 새끼.
아, 안 닿는 거 보소.
조만간 클리브가 또 언제 올지 몰라. 클리브 아니 클리브. 전지 힐 존나 잘 주네.
잡아, 잡아. 얼마든지. 싸우면 안 되겠다. 피 좀 채우고. 우리 쪽에 있구나.
얼러리. 하이 미아 컷.
아하하하하.
오, 오, 오.
제발.
맛있죠? 오.
아, 피해다니.
호자 따자. 호자야, 얼굴 좀 비춰봐.
어제 안 보여. <laughs>
응, 이겼다. 나 있다. 뭐가 얼굴에 붙었어, 씨.
이거다.
<laughs> 디오쳐다.